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고구마 좀 캐겠습니다. 자, 이건 고구마 캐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. 고구마가 많이 안 열리네. 소복해야 되는데. 이게 연 없다. 이건 헛방.
야, 있긴 있다.
여기도 없네.
그 밑에.
이거는 이것도 헛방이다.
그 밑에 있었어.
있어.
여기도 있었어.
응. 고구마 이 동글동글하게 이쁘네. 에이. <laughs> 가 쪽으로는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가 쪽으로는 고구마가 없어요. 없잖아. 이게 해볼까요? 나다. 없다. <laughs> 여기도. 아, 이거 제가 하기 투서 없어서.
찍었다.
찍혔다. 에이, 이런. 찍힌데 한번 볼까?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맛있지? 자, 또 캔다.
찍었다.
아, 찍었어. 아. 요건 조롱조롱한데 씨알이 작네. 우와.
요게 전부 고구마 밭입니다. 몇 평? 20평? 20, 30평 되겠네요. 원래 고구마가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에 이렇게 캐면은 주렁주렁 달려 나와야 되는데 고구마가 잘 안 됐대요. 이래 나옵니다. 주렁주렁 달려야 정상인데 고구마 오늘 농사가 그렇게 잘 안 됐습니다. 크다. 이렇게 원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렁주렁 달려야 정상인데, 근데 이것도 뒤다 뒤다. 와, 좀 굵은 것 같은데.
이건 하나 오도가 저기 절로 가서 이건 내가
네.
요 꺼내라 보네.
오늘은 요거 두 벌만 캐겠습니다. 나머지 저거는 나중에, 오늘 여기까지 캐겠습니다.
시간 나면 개뿌리 시간 나면 이제 뭐.
네, 고구마 수확은 오늘 여기 두 줄만 했습니다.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에 고구마 농사가 제일 쉽다 하십니다. 그냥 봄에 심고 가을에 캐기만 하면 된답니다. 말씀하시기를. 왜 약도 안 치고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. <laughs> 그냥 캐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심고, 제일 농사 중에 쉬운 게 고구마 농사라고 하십니다. 자, 요 나머지 캐는 거는 다음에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